안녕하세요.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제가 치과의사로서 수많은 세월 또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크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치아에 실금이 가는 치아균열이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특히나 많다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마 30대 이상 성인에 있어서는 충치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충치란 것은 때우거나 씌우거나 하는 치료를 하면 되고, 또 치주염이라고 하는 것은 잇몸 치료를 하면 그 진행 속도를 어느 정도 줄여줄 수 있지만, 치아균열은 치료 방법이 오직 덮어 씌우는 것 하나밖에 없고, 이마저 시기를 놓치면 발치밖에 답이 없다는 점에서 충치, 치주염보다도 훨씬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치아 균열에 의해 크라운 치료를 받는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치아에 금이 가는 것이 보이시나요? 치아에 실금이 가는 치아 균열은 영어로 크랙이라고 하죠. 이것이 조금 더 진행되면 치아는 파절되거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Fracture라고 합니다. 치아 균열은 말 그대로 치아에 아주 잔 실금이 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엑스레이 상에서도 잡히지 않습니다. 만약에 엑스레이 사진에서 치아에 금 간 것이 보인다라면 그것은 이미 실금, 크랙, 균열 이것이 아니라 치아가 파절돼서 부러진 fracture인 상태입니다. 발치를 해야죠. 따라서 치과 방사선상 치아에 금이 간 것이 보였다. 예, 그 치아는 살릴 수 없고 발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치아 균열이 좀 더 확실히 보이시죠? 일단 치아에 균열이 가게 되면 유리나 도자기에 금이 간 것과 마찬가지로 절대로 다시 붙지 않습니다. 이런 크랙 치아의 유일한 치료 방법은 더 이상 균열과 크랙이 진행되지 않도록 크라운을 씌워주는 보철 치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실금이 갔다고 해서 모든 크랙 치아를 크라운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크랙 치아로서 증상이 생기고 그 증상이 지속된다면 가능한 한 빨리 반드시 크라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런 크랙 치아의 증상은 어떤 것이 있느냐? 실금이 간 치아에 음식물이 얹어져서 음식물을 씹는 순간 그 음식이 쐐기 역할을 해서 치아의 실금을 미세하게 벌어지게 하기 때문에 음식을 씹을 때마다 시큰거리거나 시리고 아픈 증상에서부터 크랙 치아는 환자가 느끼는 증상이 시작됩니다. 바로 이때는 가능한 한 빨리 크라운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크랙이 치수신경까지 진행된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아주 그냥 극심한 통증에 시달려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가 됩니다.
이때는 신경치료까지 받고 동시에 크라운 치료를 해야 하지만 이런 경우는 발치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극심한 자발통 이후에는 어느 순간부터는 그 치아에는 통증이 사라지는데 그 이후에 어느 순간 치아가 쫙 하고 쪼개져서 그때서야 치과에 내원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미 치료가 늦어서 더 이상은 살릴 수 없고 발치를 해야 합니다.
꼰대닥터.
크랙 치아의 임상적인 증상은 충치와 매우 유사합니다. 따라서 치아에 균열이 있는지도 모르고 충치로 잘못 오진해서 금이나 아말감 또는 레진으로 때우는 경우가 이따금 있는데, 이런 것은 금이나 아말감 또는 레진 같은 충전물 자체가 오히려 쐐기 작용을 해가지고 치아 균열을 더 가속화 시킬 수 있으므로 대단히 주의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치아 균열은 치과 의사의 신속한 판단과 정확한 진단력이 가장 중요한 변수이므로 일단 치아 균열 증후군으로 진단받으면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크라운으로 덮어 씌워 주어야 합니다. 이 환자분은 씹을 때마다 쨍 하는 통증으로 치과에 내원했습니다. 이 오랜 치과 의사의 경험상 충치보다는 치아 균열을 의심하고 들어가 봤는데 역시나 크랙이 맞았습니다. 이렇게 빈도가 잦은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경치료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조금 늦었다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증상이 있는 크랙 치아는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씌우는 것이 원칙이므로 그날 바로 crown prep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이것은 금이 간 치아를 금으로 씌운 모습입니다. 크랙 치아는 포세린이나 세라믹 같은 치아색 크라운보다는 정밀하게 주조 제작할 수 있는 금, 골드 크라운이 더 추천됩니다. 이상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